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역시 초반 어, 포석에서 어찌 보면 이 방향성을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데 정말 이번 대국 그야말로 포석의 방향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국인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포석은 평범하게 흘러갔어요. 물론 이제 아, 흑이 여기서 뭐 삼삼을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거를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기서 다시 백도 같이 삼삼을 들어간다든지 이런 바둑도 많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실전처럼 붙이는 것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백은 이쪽을 들어가서 네, 젖히고 늘고 네, 여기까지 늘어주는 진행. 뭐 지금까지는 누가 좋다, 누가 나쁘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흑이 이제 여기를 음, 어깨를 짚으니까 백이 밀어갖고 띄우고 단수치고 이을 때 한 칸 뛰는 것까지 해서 어, 지금까지는 오 대 오입니다. 아, 이거는 뭐 흑백 간에 전혀 나쁜 게 없고요. 여기 조금 어깨 짚은 수를 인공지능은 나, 그렇게까지 좋지 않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만 뭐 잘못 둔 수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늘었죠. 사실 이제 이런 거는 그냥 느는 것보다는 한 칸을 뛰는 게 조금 더 나은데 실전은 여기 그냥 늘어갔어요. 자, 이제 백이 이곳을 왔을 때 흑이 이제 여기를 뛰었는데요. 이 한 칸 뛴 수를 그렇게 좋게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를 두고 흑이 뭐 딱히 그렇게 잘못 둔 수는 없는데 여기를 막는 순간 어, 그래프가 좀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흑의 이 수가 역시 아쉽다고 해요. 지금은 이곳을 막는 게 우선입니다. 자, 초반 포석에서의 방향성. 지금 어쨌든 흑 자체는 좌상귀 쪽에 삼삼도 뺏겼고요. 아, 좌하귀 쪽도 역시 백이, 아, 어, 백의 집이고 우하귀 쪽도 저렇게 처리돼서는 백의 집이죠. 예, 저기도 이제 백의 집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삼귀를 백이 차지를 했어요. 그렇다고 보면 어, 흑, 흑 입장에서는 뭔가 이쪽을 누르면서 계속해서 방향 자체를 이쪽에서 키워나갔어야 되는데 실전은 이곳을 좀 어찌 보면 좀 뜬금없는 수가 나왔습니다. 차라리 이걸 둘 바에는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게 오히려 더 나았죠. 뭐 이런 식으로나 이렇게까지 가면서 어, 백이 이쪽을 밀더라도 여기는 그냥 이렇게 처리를 한다. 이렇게 보고 백이 이제 이렇게 오면은 양쪽을 각자 살리는. 근데 어, 사실은 이렇게 이쪽이 밀려버리면 이게 바둑이 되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실전에 여기로 오고 이곳으로 오고 늘고 여기를 이제 갑자기 붙였죠. 이것도 지금 잘못 둔 게 나중에 젖혀 이으면 되는데 여기를 이제 갑자기 붙이니까 늘었고 늘고 백이 이 자리를 와버린, 백이 이 자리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옴으로 해서 좌변 쪽에 지금 흑 네 점과 중앙 쪽, 어, 하중앙 쪽에 흑 세 점, 여기를 어찌 보면은 좀 같이 노리는 수예요. 그러니까 에, 하중앙 쪽에 있는 흑 세 점의 근거지를 빼, 뺐으면서 우하귀 쪽에 백집도 키우는 그런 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흑이 급하니까 이 자리를 왔어요. 지금 이제 여기 두고 있고 이제 요 정도 됐을 때가 이제 이게 오십 번째 수, 오십 수고 이쪽 좌하귀 쪽에서 사활이 다 진행이 끝나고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가 육십 번째 수인데 벌써 인공지능 그래프는 구십팔 대 이. 예, 그냥 거의 압도적인 차이가 이렇게 이제 나게 됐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흑 입장에서는 좌하귀 쪽 들어가서 살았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까지 벌어지게 된 거는 여기 안 막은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육 대 사 정도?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거든요. 근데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면 사람 대 사람 간의 바둑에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닙니다. 물론 조금 백이 좋다 뭐 이 정도지만 흑이 또 이쪽에서 막아가면은 중앙 쪽에서 어떻게까지 라인이 그어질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자리를 다 뺏긴 거예요. 이자, 이 한 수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을 두실 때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내가 여기를 막아야 될지 아니면은 다른 데로 손을 빼야 될지. 근데 이런 자리는 무조건 막아 놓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곳을 막아 놓음으로 해서 그쪽에서 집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런 자리는 정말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꼭 막아 놓으셔야 됩니다. 실전에서 포석 진행 어느 정도 끝내고 이런 실수들 때문에 바둑이 초반에, 초중반에 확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좀 잘, 어, 배워 놓으셨다가 나중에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아서 내가 집이 생기고 내 세력이 커지는 자리는 무조건 막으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요 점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